중구청과 불법 수의계약을 맺어 제명 처분된 권경숙 중구의원이 1심 법원의 승소 판결에 따라 의원직을 유지하게 됐다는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중구의회는 권 의원의 징계 수위를 결정할 윤리위원회를 다시 열지 않기로 했습니다.
시민단체는 당 차원의 대책을 요구하며 국민의힘 대구시당의 윤리규칙 위반 사실을 신고했습니다. 김민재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구 중구의회 권경숙 의원이 비위 의혹으로 제명 처분을 받은 건 지난해 11월입니다. 자신과 아들이 각각 운영하는 두 업체를 통해 중구청과 17건의 불법 수의계약을 맺은 사실이 밝혀진 데 따른 조치였습니다. 권 의원은 중구의회를 상대로 제명 의결 처분 취소 소송을 진행했고 지난 22일 1심 법원이 권 의원의 손을 들어주면서 의원직을 다시 유지하게 됐습니다. 마찬가지로 불법 수의계약 사실이 드러나 30일 출석정지 처분을 받은 배태숙 의원과의 형평성이 문제가 됐습니다. 그런데 중구의회는 권경숙 의원의 징계를 다시 결정할 윤리위원회를 열지 않기로 결론 내렸습니다. 중구의회 한 관계자는 권 의원이 제명된 이후 가처분 신청까지 한 달 이상 출석 정지가 된 상태였기 때문에 징계는 받은 걸로 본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제명이 과하다는 판결이 나왔기 때문에 다시 논의할 계획은 없다고 덧붙였습니다. 이런 가운데 지역 시민단체는 당 윤리규칙을 위반했다며 권경숙 의원을 국민의힘 대구시당에 신고했습니다. 신고 대상은 유령회사를 설립해 중구청과 불법 수의계약을 맺은 사실이 드러난 배태숙 의원도 포함됐습니다. 두 의원이 선출직 신분으로 중구청과 계약관계가 성립할 수 없는데도 불구하고 가족회사를 통하거나 유령회사를 차려 수의계약을 맺은 건 국민의힘 윤리규칙 제7조인 이해충돌 금지와 제9조 지위와 신분의 남용 금지를 위반했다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그러니까 되게 사회적으로 굉장히 파장을 일으킨 어떤 그런 비리를 저질렀으면은 거기에 대해서 명확히 거기에 대해서 합당한 제재를 해야 되는 거고, 그다음에 거기에 대해서 제재를 하는 게 그 정당이 가지고 있는 어떤 그런 공적 책임을 다하는 건데, 지금까지 정말 어떤 의미에서 보면 제명되고 어떤 의미에서 보면 사법 처리될 사람이 의장이 될 때까지 그런 사람들에게 좀 아무런 좀 조치를 취하지 않았다라는 어떤.
경실련은 비슷한 위법 사항이 드러난 배태숙 의원은 30일 출석정지 의결한 반면 권경숙 의원은 제명 처분한 건 징계권의 편파적인 악용이라며 이 점에 대해서도 신고할 거라고 예고했습니다. 이에 대해 국민의힘 대구시당은 윤리위원회 개최 여부 등 결정된 건 없다고 밝혔습니다. BTV 뉴스 김민재입니다.
BTV 뉴스를 더 많이 보고 싶으시다면 여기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빠르고 신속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저희 BTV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